안녕하세요. 상하이 라이프 가이드 김가이드입니다. 오늘은요, 한국 주재원분들이 가장 많이 거주하시는 구베이 지역을 찾아왔는데요. 이 지역은요, 시중심에 가깝기 때문에 특히 선호하는 지역이죠. 또 한인타운도 10분 정도 거리예요. 그래서 얼마나 좋은지 한번 찾아가 볼 건데요. 그 중에서도 가장 인기 있는 명도성 1기를 한번 가보겠습니다.
오늘 보실 집은요, 구베이의 명도성 1기, 면적 167 square meter, 한국 평수 50평, 방형은 방 3+1, 화장실 2, 보일러 월 2만 위안입니다. 한화로 약 월 340만 원이고요. 월세 월납이고 보증금 2개월입니다. 주변에 YCIS 국제학교, 번청 실험학교가 있고요. 한국학원이 많이 있습니다. 그리고 외국인 집중 거주 지역이고요. 우수한 클럽하우스인데요. 실외 수영장, 클럽하우스, 슈퍼마켓 등이 있습니다. 까르푸마트가 도보로 10분 거리입니다.
명도성의 자랑, 아주 드넓은 잔디밭인데요. 이 잔디밭은 다른 아파트에 그렇게 흔하지 않은 잔디밭이에요. 이렇게 평평하게 넓은 공간은 흔하지 않거든요. 특히 그래서 아이들이 많은 집에서 인기가 많다고 하는데요. 보세요. 아이들이 정말 재밌게 뛰어놀고 있죠. 그리고 또 저 건너편에는요, 골프를 연습할 수 있는 공간도 마련되어 있습니다. 부대시설 많기로 유명한 명도성 1기는요, 테니스장도 4개의 코트로 운영하고 있습니다.
네, 이곳은요, 명도성에서도 가장 인기 있는 부대시설 야외 풀장입니다. 아주 드넓은 수영장이 이국적인 분위기죠. 그리고 외부에서도 이곳을 찾을 만큼 인기가 많은데요. 특히 아이들이 집에서 그냥 걸어 나와서 수영할 수 있다는 점이 참 매력적인 것 같아요.
이 집은요, 명도성 중에서도 즉시 입주할 수 있는 깨끗한 집이 있다고 해서 와봤어요. 함께 가보시죠. 와! 명도성 중에서도 가장 인기 많은 167 square meter인데요. 방이 3+1이에요. 총 4개라고 할 수 있는데, 와, 너무 밝고 햇빛이 잘 드네요. 와. 예, 이곳은요, 다른 상해 임대와 마찬가지로 이렇게 에어컨부터 모든 가전 가구가 기본적으로 완비가 되어 있어요. 풀옵션인데요. 특히 이곳은 한국분들이 많이 거주하시기 때문에 한국분들 취향에 맞게 되어 있습니다. 한국 엄마들이 좋아하는 아주 큰 식탁이에요. 손님 모시기 좋을 것 같은데요. 그리고 주방을 한번 볼까요?
한국분들이 많이 거주하기 때문에 주방도 한국분들 취향에 맞게 되어 있는데요. 보통은 중국 그 싱크대가 이렇게 나뉘어져 있어요. 근데 이거는 이렇게 크게 되어 있어서 한국분들이 선호하시고요. 또 언더 싱크 정수기도 있어요. 그리고 이 집은 이렇게 상판을 새로 교체를 해서 참 깨끗하네요. 와, 여기 냉장고가 두 대나 있어요. 중국 분들은 작은 냉장고를 많이 쓰는데 한국 분들 취향에 맞게 되어 있습니다. 중국은 이렇게 유럽식 구조로 복도형 아파트가 많은데요. 한번 가볼게요. 햇빛이 많이 비치는 남쪽의 안방인데요. 로컬 단지는 드물게 모두 이 동네는 이중창으로 많이 되어 있어요. 그리고 침대, 옷장, 그리고 방에 발코니가 하나 딸려 있네요. 안방 맞은편의 건너편 방인데요. 마찬가지로 가구가 다 구비되어 있고요. 그리고 이곳은 욕실이 있어서 안방으로 사용해도 괜찮아요. 두 번째 복도에 있는 화장실인데요. 샤워부스가 있고 세면대가 있고 이렇게 창문이 있어서 환기가 잘 될 것 같아요. 이곳은 안방에 있는 드레스룸인데요. 수납 공간이 아주 아주 많아요. 여기서부터 이까지 있네요. 와. 이곳은 가장 안쪽에 있는 세 번째 방인데요. 창문이 북쪽, 남쪽 이렇게 양쪽에 되어 있어서 환기가 아주 잘 될 것 같아요. 지금까지 상하이에서 가장 인기 있는 구베이 지역의 명도성 1기를 봤는데요. 임대는 어디든지 코리아의 김가이드를 찾아주세요.